신앙의 첫 번째 도달해야 할 지점은 가나안 땅이며 그것은 하나님이 직접 인도해 주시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에 도달하게 되면 생명수 강물이 흐르게 되는데 그것이 성령 충만이고 그것이 우리로 누군가를 말할 수 없는 기쁨과 감격으로 사랑하고 섬길 수 있게 해준다고 하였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우리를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또 다른 단면을 살펴볼 거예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맹세까지 하셨는데 그러면 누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냐? 먼저 성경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육 절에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그 티끌 같은 사람들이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랍니다. 이에 대해서 창세기 십팔 장 이십칠 절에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과 재와 같사오니 라고 하는데 아브라함도 티끌과 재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자손도 당연히 티끌과 재인 것입니다. 가나안 땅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낮은 땅, 붉은 땅이라는 의미입니다. 낮은 땅이라는 의미를 살펴보자면 가나안으로 넘어가는 요단강은 지구상에서 제일 낮은 지형이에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성령 충만한 존재가 되려면 그에 합당한 재료가 되어야 하는데 그게 티끌이에요. 하나님은 세상에서 제일 답 없는 것 중에 그 연약한 티끌로, 제일 연약한 티끌로 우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근원은 한편으로 티끌입니다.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또 다른 의미가 무엇이냐? 우리를 티끌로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낮추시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이런저런 일들이나 사람이나 환경이나 예배나 말씀이나 기도나 기타 등등의 것들을 총동원해 주셔서 우리를 깨지게 하기도 하고 부서지게 하기도 하며 마음이 숭해지고 낮아지고 겸손해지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이 빚으시기에 합당한 재료, 즉 티끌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게 되면 가나안 땅의 또 다른 의미인 붉은 땅도 되는 것입니다. 붉은 땅이 무엇이냐? 최상급의 흙입니다. 하나님이 빚으시기에 합당한 최상급의 마음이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티끌같이 낮아졌다는 것이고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달아서 이제는 살아계신 하나님께 온전히 반응하는 겸손과 온유와 믿음과 순종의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에 대해 성경은 신명기 팔 장 일 절에서 십 절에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들을 어디든지 샘이 흐르고 모자람이 없는 옥토로 인도해 주시려고 아들같이 너희를 징계하시고 그곳으로 들어가게 낮추시려고 광야길로 인도하였다고 말하였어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에 우리가 원래 티끌의 상태에서 사람이 된 것이고 그 다음에 성령의 사람이 된 것이었는데 죄가 들어온 순간 돌덩이가 되어버렸어요. 마음이 굳어버린 거예요. 당연히 성령의 역사가 그쳤겠죠. 더 이상 누군가를 겸손과 기쁨과 감사와 사랑으로 섬기는 존재가 아닌 거예요. 자기가 무엇이 되는 것만 보이고 반대로 자신의 연약함이나 자신의 수치심만 보여요. 이 두 가지 연약함이 우리로 뭔가로 자신을 드러내거나 뭔가로 자신을 덮는데 우리의 삶을 허비하기도 합니다. 자유함도 순수함도 순전함도 이제 다 잃어버린 거겠죠. 원래는 벌거벗었어도 전혀 부족하지 않았는데 그때는 얼마나 자아가 밝고 명랑하고 건전했겠습니까? 하나님은 아담에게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더 이상 그 효력을 잃으리라고 하였습니다. 즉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흐르지 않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아담은 병들고 다치고 죽은 거죠. 자, 다친 아들에게, 병든 아들에게, 죽은 아들에게 죽으라고 하는 부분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하물며 하나님일까요? 하나님이 아담에게 너는 티끌이니 티끌로 돌아가라 하신 이유는 죽이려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살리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네가 티끌이어서 내가 너를 만들었으니 아들아 다시 티끌로 돌아가야겠다. 내가 다시 만들어줄게 라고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이전보다 새롭게, 이전보다 온전케 하시려고 먼지로 돌아가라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야 땅에 살죠. 마음이 살아요. 다시 생수의 강물이 우리 마음에서 흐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일을 하시려고 똑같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지셔서 가나안땅으로 인도해 주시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출애굽에서 가나안까지 가는 여정은 하나님이 새롭게 창조해 주실 끌로 만들어 주시는 여정이에요. 다른 장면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성령께서 예수님에게 임하시는 모습이 특이하게 나오는데 성경은 비둘기처럼 임하였다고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요한복음 일 장 삼십이 절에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성령께서 예수님께 임하실 때 너무나 좋으셔서 여기는 평생 나의 둥지로 삼을 거야 하고 임하시는 장면인 거예요. 그래서 비둘기로 임하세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마음이 너무나 온유하고 겸손하시니 성령님이 거하시기에 딱 좋으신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의 마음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티끌, 즉 낮은 마음, 붉은 마음이었던 거죠.
성령께서 임하시는 또 다른 장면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후에 절망감과 상실감에 빠진 제자들을 사십 일 동안이나 붙들어주고 붙들어주고 또 붙들어주세요. 그래서 당신의 사랑과 인격으로 그들을 굳건하게 세워주십니다. 성령께서 어디 임하셨냐? 이렇게 낮아지고 순해져서 예수님의 은혜와 인격으로 세워진 자들에게 임했던 것입니다. 성령께서 얼마나 거기 거하게 원하셨으면 오순절이 되자마자 불같은 열정으로 바람같이 쏜살같이 그들에게 임하셨겠습니까? 제자들의 마음이 얼마나 티끌같이 낮아지고 붉어졌는지 보이지 않습니까? 새술은 새부대에 채우죠. 그래서 성경에 많은 인물들이 낮아지고 낮아졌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랬고 야곱이 그랬으며 요셉도 그랬고 모세도 그랬고 다윗도 그랬으며 욥도 그랬습니다. 성경에 수없이 많은 인물들이 그렇게 낮아지게 되었고 예수님도 이 세상에 오셔서 낮아지고 낮아지시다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낮아지셨습니다. 그와 함께 제자들의 마음도 낮아졌으며 사도 바울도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낮아지고 순해지게 인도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마음이 낮아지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낮아진 심령에 자신의 성령을 부어주기를 좋아하시기 때문입니다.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 주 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그 불과 구름 기둥으로
불과 구름 기둥으로
나 가는 길이 형통하겠네.
가는 길이 형통하겠네.
주님의 고백합니다.
주님 내 맘 만나옵소서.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영원한 생명 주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길이 살겠네. 목소리 높여 내 영혼 기뻐 할렐루야. 날 구원하신 주께 한 번 더 길이 살겠네. 길이 살겠네.